아니 연애 이야기는 <laughs> 장난을잘 치는 <치네>, 민카기야? <laughs> 어? 아예 없어? <laughs> 없어. 아, 아예 없다고? <laughs> 없어, 없어. 아, 진짜로? 클림라이트 이분 그럼 이렇게 하고서 나한테 어, 막못소리라고 놀리고 <laughs> 약간 그래. 어, 이 사람 왜? 왜? 어, 나 진짜 이해 안 가. 제가 클림라이트라는 사람을 봤고 알잖아요. 이 사람의 성격도 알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고 다알아 자기였어? 어 근데 진짜 의문이라서 그래. 왜? 어? 아, 지금까지 너 좋다는 여자애가 한 명도 없었어. 어? 모르지. 너는 네가 좋아했던 사람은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이건 내가 진짜 인간적으로... 이걸 직접적으로 자기가 편집해서 자기가 올린다고? <laughs> 이거를 야... 독한데... 클립라이트의 친구로서 하는 말인데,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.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. 진짜 매력 있는 사람이야, 너 진짜 자신감을 가져, 콜라야. 아니 뭐 자신감 안가진다고한 적은 없어. <laughs> 아 그래? <laughs> 맞아, 정도 많고 되게 그 약간 본인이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했던 말이나 이런 걸 기억도 되게 잘하고, 약간 되게 섬세한. 뭐야? 나보다도 섬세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, 나는. 이거를 어떻게 풀어드릴까 맨날 생각하고 있긴 해. 아... 아니 풀어낼 필요가 없지 그건 너의 장점인 거야 섬세한 거 괜찮은 사람인데 어떻게 소개시켜 줄까? 말만 해나다소개시줄게나 주위에 친구 많아 어떤데 나 지금 소개시줄게 진심으로 하는 얘기야 하 근데 진짜 일반인 친구들 많아 아, 일단 술이나 먹어봅시다 음. 지금 내가 칭찬해서 좀 민망하다고 생각하는 거니 혹시? 좀 민망하니 지금? 맞는 거 같은데? 내가 그런 걸좀 약해가지고. 아아 아, 그래, 아 오케이. <laughs> 야, 씨. 풍랑이지. 응, 맞아, 그 잘생겼어, 쿨라. 음, 그지, 맞지. 잘생긴가 하셨어. <laughs> 너왜 부끄러워해? 너, 너왜 부끄러워해? 이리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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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일이 뭐야 이거 씨바야어어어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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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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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o 아아 어! 으, 으, <laughs> 아, 좋다, 그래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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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oh o 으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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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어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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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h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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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어어! 클라님 오늘이야. 이거 대작뷰인 아게렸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이거 리자알 다니. 그냥 다 일이구나. 그냥 비즈니스. 아. 클라한테 다른 사람 방송을 보는 건다 비즈니스. 됐다. 그렇게까지는 아니고. 근데 모든 방송을 그 웬만해서 즐 그냥 재밌게 즐기게 보려고 하긴 하는데. 아이고. 음... <laughs> 제일 오래 본 그래. 사람이 제일 제일, 어. 제일 오래 본 사람이 당신이네. 오! 호고 이쁜 말안 했잖아. 와. 뭐야? 이쁘단 말안 했잖아. 이뻐? 형나 맛있어. 아 씨발 엔딩 뭐 반전 그런 거 없어요? 여기 끝이에요? 씨발 토즈 먹고올게요 장실주. 여기가 큰 집이더군요. 아우 야씨.